자, 출발하겠습니다. 수리 한번 하고 큐브 계약 이런 거 한번 확인하시고.
아, 크리처 말밥 확인.
아, 네.
골카 확인.
그린 파티가 바로 바칼 달리세요.
네.
밑에 자미를 떴어요.
레드가 12시 가고 옐로우가 6시 가세요.
네.
6인절 골카 지원.
6인짜리라고요?
6인 있어요?
아니요.
아, 놀래.
근데 가시고서 이거 회복 후모 고무면에 그냥.
할까?
제가 쓸게요. 버프만 쓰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회복 아이템이랑 공유해요?
네, 네, 공유해요.
공유해요.
그래가지고 이거 조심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딜러들은 안 쓰는 게 낫겠다.
네네.
사룡.
밀었지? 나이스.
그럼 옐로가 자미를 잡고 블로나브로 가죠.
저희는 게르다 잡을게요.
네.
와, 자침 개 좋은데?
자침?
어.
막혔잖아요.
아니, 그 스킬콜 15%.
하펠 쿨감요.
아.
바느질 5.5초 나온다.
콤바 게이드.
자미르가 좀 머네.
놓치지 말자.
아, 확실히 많이 줄었네. 바실 87% 나와요, 평딜.
87? 40% 깎았네 거의.
예, 바로 앞으로 가죠.
아, 87% 됐네, 딜.
와, 빡세네.
딜 20%는 깎였는데?
아, 예, 속각, 이거. 오케이. 속각 있는 걸 때려야겠다.
아, 이거 노블루기 딜 30% 깎였네요.
칼도 70%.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아, 그러네. 데미지 엄청 안 들어가네. 그러기.
이건 뭐 들어가요?
못하겠다.
어머나.
블로나.
진짜 블로나급 됐네, 애들 다.
그럼 블로나도 그로기 뭐 해볼게요.
아, 네네네.
아, 나 블로나 그대로 해도 되려나?
블로나 어차피 처음에 그냥 최종 데미지 낮아져가지고.
네, 어차피 블로나는 똑같이 하시면 돼요.
네.
걔는 원래 그래서.
아, 근데 이러면 진짜 패턴 파괴 못하면 손해 엄청 크다.
그렇죠. 우리가 스테이지 밀어놓고 대기하면 되겠다. 아니다, 스테이지가 아니라 우리 사령 갈 거지.
바로?
안 쉬러 갈게요. 아, 그냥 같이 떨구죠.
사령이면 소환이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야, 이거 그로기 뽑는 패턴 아무도 모르면, 한 명이라도 모르면 터지겠는데 진짜.
그럴 수도 있어요.
7시 떨굴게요.
아이고. 포션 많아가지고.
저만 들어갈게요.
네.
아 근데 완전 뺑 돌아가야 되네.
잡겠다.
잡았어요.
영원.
블로나 컷.
저 6시 좀 잡을게요.
구석 조심하세요.
저희 스카사고.
네네.
12시 좀 잡으러 갈게요. 저 1시에 떨구고. 아니다, 제가 3시에 떨구게 1시에 떨궈주세요.
혹시 블로나 지금 몇 퍼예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스카나, 네, 스카나 나가고 안
그럼 우리 소환 안 잡는 게 낫겠다.
잠깐만요.
네.
괜히 한 바퀴만 뺑 돌았네.
이거.
아포 고고.
어차피 할 거 없긴 해.
와, 바칼 패턴 파이 하니까 60%가 아니라 135% 증가인데요?
버프 쓰고 하죠.
옐로우 아포 80초요.
네.
2패 때 올려야 되겠어.
네.
어, 올렸어요.
심각포 있으면 바로 올려주세요.
네.
아이고, 아유. 아, 너무.
부장님, 손사탕님.
혹시 너무 아깝다. 이건 조심해야겠다.
아까 뭔가 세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얘 패턴 파이 하니까 135% 주는데?
도끼 방출.
프리 5시.
저 연장. 연장 연장.
11시.
다 이쪽으로 왔네.
벽치기.
11시 구슬 있어요.
날로 아, 날로 패턴인가?
11시. 다른 사람이 먹어주세요.
아, 딜로스 간다. 아, 딜로스 간다. 아이고. 아, 난로네. 아, 난로가 여기서 나와요?
제가 5시로 갈게요.
5시 끝, 5시 끝.
저 1시부터 먹을게요.
두 개, 두 개.
두 개. 네, 두 개면은 뭐.
아, 까비. 근데 이거면 패턴 안 나와요. 게이지만 쳐.
동행하긴.
하나당 20%.
200.
우와, 데미지 92% 증가인데? 개쩐다.
잠깐만. 아, 이거 5시에
앞으로를 차라리 이때 올리는
왼쪽에 있어요.
네, 그니까요. 그게 낫겠다. 레드 파티.
아, 이거
망했다.
왜냐면 이게 원래 패턴 데미지 이만큼 증가 안 해주는데 상향됐네. 거의 두 배급으로.
네.
제가 5시에 떨궈야 되는데 안 하거든요.
너무 안 돼.
어려겠다. 코인 쓰시고.
끝나고 일어날게요.
네. 24stack.
옐로는 2패 때 안 볼게요.
네.
네.
오케이, 무력화까지.
저 리업 좀요, 우유님.
나이스.
30초.
아, 미로 패턴 나오지 마라, 제발.
그거 나와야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아.
네.
그러면은, 아프 안 올리는 거고, 오케이. 좋은 거였네.
11시에 갈게요.
아.
아, 등장.
네, 구슬 어디 갔어?
아, 왜 얼어?
난로 스카타 쪽에 뿌렸어요?
네. 아우. 난로를 품고 있어 이거. 아이고. 어휴.
잘 내겠네.
그린 다음 패턴 보고 올릴게요.
오, 여기 그거다.
네. 운석이요.
아, 뭐 없어도 뭐.
아.
운석. 운석 조심.
10개? 큰일 났네.
화마 화마.
좀 버티면서 해야 되겠다.
어 뭐야?
어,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요?
어디였지?
화마 안 되겠죠.
슉슉슉슉슉.
못 나가요.
잠시만요. 더 걸리네.
와. 뭐야, 아.
혹시 아포 지금 몇 초예요, 레드?
저 캐릭이 사라졌는데요?
캐릭이 사라졌다고요?
네.
아, 이거 못 던졌어. 아,
버그 뭐야?
등져야 된다. 아, 미치겠다.
화마 좀 힘들 것 같아요.
화마 파회 안 되죠.
뭐야, 스킬
네, 파회 안 돼요.
일단 스킬 쓰긴 했는데.
마지막에 랭가랑 저거 쓰죠.
아이고, 죽었다.
또 쓰실 거예요?
네, 써야 돼요. 카린 부활고.
나이스.
잡았어, 다행이다. 저 화면이 창조자님한테 고정이 되어 있어서 캐릭터는 없어졌네.
버그인가봐요. 지금은 풀렸나요?
코인 쓰세요.
네, 지금 풀렸어요.
다행이다.
아까
네, 코인 다 쓰자.
아이고.
이거 어차피 수완 잡을까요? 광용 그건데.
혹시 그린 파티 몇 분 남았나요? 제한 시간.
3분 40초.
3분 40초.
그럼 우리가 대기하는 게 낫지 않나? 용인전사 잡아주고.
그렇죠?
네.
잠깐만요.
오른쪽으로 가요. 레드.
오른쪽 오른쪽. 슈님 오른쪽.
네.
저 버그 걸려서 후퇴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일단 이거 해요.
아니 버그 걸려서 안 보이시나 봐요 지금 캐릭터.
네, 캐릭터가 없어졌어요 지금.
그러니까 일단 그 제한 시간 넘기는 거 이걸로 하고 그다음
네,
이제 보이죠?
저거 잡고 오셨네. 되네.
아, 됐다.
운석이요.
운석.
12시에 떨굴게요 그냥.
됐죠? 아니면 애매하면 후퇴 한번 할까요?
네, 됐어요. 아직은 괜찮아요. 아까 사령맵 넘어보니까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오케이.
힐 한번 부탁드려요.
저희 대기 중인데 딜 만약 다 박으셨으면 후퇴하셔도 돼요.
저희 후퇴할까요?
투기장 패턴이라 이거 보고 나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투기장.
네, 그러세요. 각성기 좀 있으면 그것까지 다 받고 나서 후퇴하면 더 좋긴 해요.
진각포 있으니까 이거 받고 후퇴할게요.
투기장 패턴이니까.
옐로우 파티가 님파 잡고 나서 그 다음 주베닐 후퇴하신 다음 수완 잡고 나서 가세요.
네. 아, 네.
네.
그 블로나 찍으시고 플로크 펜으로.
아, 죽겠네.
성축 드시지?
아, 물약이 다 먹었어. 성축이요?
네.
아,
늦었네.
본인 위로.
위에 대기.
늦었어.
속강 물약 먹어야
아, 이거 늦었어요.
아이고.
성공.
꽃 피면은 그냥 바로 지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님파 너무 눈치 보지 말고 센스컷 들어가요 그냥.
네네.
너무 간보지 마시고.
포 올렸어요.
아이고.
위에
여기?
아우 너무 아픈데? 아 뭐야.
네, 왼쪽에.
네. 이거 그거 하시고 노란 거?
네, 나갈까요 그냥?
네, 나가셔도 돼요.
이거 바로 다 들어오셔야 돼요.
네, 저희 후퇴하죠?
저희 후퇴할게요.
네. 저희 대기 중.
저 안 된 건가? 안
안 된 거예요.
네, 아유, 안
아이씨.
아포는 올리지 마시고 일단 묵히기 먼저 박아요. 패턴 파이어 하고 나서 갈 거예요.
네.
아포는. 레드.
코인 한번 쓸게요.
그림 많이 깠네.
코인이 없네.
포션 많을 텐데.
아 그러네. 딱 블로나처럼 됐네.
어차피 주변에 호텔이라서 뭐. 포션 다 쓰고 가야겠다.
7시에 뿌릴게요.
저는 다섯, 아, 나 아니구나.
아니 일로.
와주세요. 왜 오른쪽?
하고 이거 하고 이거. 아, 저기 안 됐어. 아.
아니 실패.
프리 5시.
네. 1시.
아이고, 잠깐만.
제가 7시 갈게요.
아우 씨.
아 그러네. 패턴 좀 바뀌었네.
파마?
파마 해볼고 같이 가요.
네.
같이 아래로.
이거 1시에 뿌리고 갈게요.
아니, 그 각자 흩어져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1시에 뿌리고
9시에 있어요.
네.
바칼 딜 좀 세진 것 같아요. 맞으니까 좀 아파요.
9시 이거 혼자 해볼게요.
아프다고요, 바칼?
이거님
나 고생이네.
저, 그 meteor 조심.
Meteor 확인.
아, 진짜 크릭 개사기.
브레스가 주변으로 퍼지게 바뀌었구나.
하나 컷. 이거 슈님하고 장진이 Meteor 뿌리고 가요.
이쪽으로 오세요. 9시.
Meteor 뿌리고 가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같이 뿌려요.
아, 같이 뿌려요?
팀장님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먼저 하고 있을게요.
뭐야, 스페이츠도 평시딜 별로 안 들어가네.
아이고. 이렇게 불미로 막아주고 일단
아, 존나 아깝네 슈발. 저거 마무리 해주실래요?
보이는 구슬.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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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포 올려주세요 바로. 풀로.
왜? 아, 괜찮구나.
이거 바로 2패 넘어가지겠다.
아이고.
나이스.
돌진도 나쁘.
그냥 들직하죠 이거.
그냥 잡는 게.
와, 뭔 딜이야.
잠깐만 잠시.
먹으면서 딜. 뭐, 씨. 마지막까지 때리지.
큐님하고 장지님.
네.
저는 1시에 뿌릴게요.
아, 오케이. 제가 11시 갈게요.
네.
아래쪽으로 해서 가지.
원래 그냥 패턴 한번 하는 게
아, 딜 좀 하자. 오자마자 운석뿌리네.
3시.
저 12시?
아.
프리 11시.
네. 3시.
아, 여기서 성주 써야겠다. 아이고.
일단 입장표 할게요, 히스마.
네. 성주 먹었어야 돼.
피하는 거. 히스마 일어난다. 님파 지금 깨고 입장하신 거예요? 스완을 지금 잡으신 거죠?
아니요? 수완 잡고 입장했어요.
오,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중앙 조심.
아, 에반데?
<laughs>
레드 아포 37초요?
네. 무큐기만 한 사이클 받고 나머지 중급 무큐기 아끼면 되겠다.
오.
아, 이거 바칼은 진짜 체감 크다. 확실히 깎인 거.
그러네. 짤딜이 진짜 안 들어가네.
네, 바칼은 짤딜이 대부분인데.
저 5시에 뿌릴게요.
아유, 구출 어디로 가야 돼? 못 가지.
프리 7시.
포인트 스캔.
이렇게 이동. 아이고.
다시 밟지 마요.
그래. 성주가 안 되는 건가?
버프 한 번만 주세요.
네.
주님하고 뻘님.
제가 일단 5시 갈게요.
네.
히스마 무력화요?
근데 성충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아,
네, 성수가 안 돼요. 아까 먹었는데.
안 돼요.
네. 아, 네.
제가 들어갈게요.
네.
이거 레드 파티 운석 떨어지는 사람 다른 곳에 떨궈줘야 돼요. 바깥으로, 바깥으로.
아이고.
저게 불이 영구적으로 남아서 중앙 원에다가 떨구면 안 돼요. 제가 힘들어져요.
아.
우와, 어우, 씨, 존나 아프. 와, 이거 데미지 오지게 아픈
뭐야? 저 버프 한 번만 부탁드려요.
어어어어.
아우 씨, 불이 아주 그냥.
아, 너무.
아, 근데 진짜 이러면 쩔 진짜 힘들겠다.
아, 너무 너무. 좀 너무.
점프.
아, 돼지강타 맞았네.
저 있는 곳으로.
가시가 아이고.
아포 지금 있죠?
네, 있어요. 잠시만요.
그럼 일단 다 살아나서 버프 한번 돌리고 제가 1인에 쓸 테니까 극딜 한번 가요. 아포 바로 올려주세요.
<clears throat> 그림 잠시 1분.
아, 제발!
편하게 딜하세요. 무적, 무적. 나이스! 무력화. 넌 뒤졌다, 바칼.
아, 이거 가시가 너무
아, 너무
안 되겠네.
다시 또 아이고. 이거.
주변에 한번 쓸게요, 옐로우.
네.
네. 아,
이거 가시 뿌릴 때
가시 좀 밖으로 빼고 하세요, 그냥.
네, 구석으로 좀.
아이고. 벌써 좀 아파요.
제가 11시 갈게요. 장지.
아,
큐어가 예전 같지 않아서 생각보다 케어가 잘 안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아, 바칼 계속 기절 걸리고 난리 났네.
아, 구해줘요. 홈즈.
11시.
11시요.
아이고.
11시 크리 시체 확인.
입장 풀게요, 히스마.
왜 벌써 시체로 만드시는?
네.
까늘분.
까늘분.
근데 짤 패턴 빡세긴 하다. 바칼이.
가시 빼줘요, 구석으로.
네.
이제 히스마 밀면은 클.
아.
데미지 안 들어가네. 우리 딜하지 말죠. 안 해도 돼요.
네.
가시 한번 더 빼줘요, 우리 옐로우.
네.
주기적으로 확인하세요. 계속 떨어져요.
네.
그린 파티 잠식 풀렸죠?
아이고.
네, 우리 대기 중.
오케이.
아, 좀.
제가 12시 갈게요.
제가 3시 갈게요.
네.
아. 와.
아, 뭔 일이요? 저 포션이 없어요. 아이고.
힐 좀 많이 주세요.
문양 각자 자기 위치로.
네.
위치 되면 말씀해주세요. 저 완.
4완.
저 먼저 칠게요. 고.
사람
하나, 둘, 셋.
천천히 할게요.
아, 뭐야, 아, 이런.
왜 이렇게 안 쳐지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로 칠게요. 고.
네, 나이스. 아, 근데
해도 의미가 없다.
야, 잡아.
아, 그러네. 딜 안 들어가지. 와, 근데 데미지 200%나 들어간다.
형 여기 가운데 있어요.
위에 좀 막아주실 분.
저희 후퇴하고 그린이 막자 쳐야 되는데요.
네, 그럼 저희 일단 기다리고 있고 후퇴할까요?
아니요, 그냥 그거 시간 다 버텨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어차피 그린도 지금 입장에서 딜 못하니까 우리가 최대한 버티고 나가는 게 맞겠다.
광영 곧 잡아요.
네.
광영 컷.
오케이, 나이스.
그럼 우리 스킬 한 번씩 받고 나가죠. 아니다, 자동 후퇴된다.
아, 좀 걸렸다.
까비.
저희 12시 바로 가야 돼요.
네.
바로 입포할게요.
네.
저희 회복쿨이라. 오케이.
그린 킬 되죠?
네, 돼요.
나이스.
운석, 운석.
운석.
기다리면 되겠다 그냥. 플로 있어요. 플로 써요. 그린 파티.
운석.
반시.
아, 운석 존나 뿌려 진짜.
반시 갈게요.
아, 같이 가죠 이거.
같이 떨 거야 그냥.
운석이요.
좋은석이네.
플로 쓰세요 그린 파티.
아, 또 있네.
저 7시. 아냥 5시로 갈게요 저.
운석이요.
네, 그냥 딜.
예상 시간 21분.
잡을 수 있겠다.
22분.
저 벌 안 되죠.
잠깐만요. 아, 존나 아파.
어우.
얘 왜 계속 운석만 떨구냐?
오케이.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완벽한 작전 땄네. 이게 그 코인 안 쓰는 거였었나?
네.
22분?
아, 1초만 늦게 잡을걸.
여섯, 여섯.
본섭 아직 낀 사람 없어요?
오, 에픽 6개.
아니 3개 맞아 이거?
본섭 퍼클이라는데?
7개다. 와.
볼까 누구?
7개 떴는데.
오, 경매 개 많아.
개 많다.
네.
10개 뜬 거 같은데요?
와,
아,
오, 개쩔어 경매.
오, 쉣.
오, 뭐야 뭐야.
뭐야.
대기상자네.
개기네?
오?
돈을 꺼내야겠구만.
아, 양보하세요.
골라 골라 들어갑니다.
아니.
무지성 박아. <laughs> 오, 씨 뭐야? 벌써?
오른다 올라 빨리 다 올려.
2200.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가지고.
아, 여기서 또 안 가?
아, 이거 공명은 양보 부탁드립니다.
이런 거 합류 아니야.
아.
저는 부캐
3900. 와, 솜사탕님 클래스 보소.
우와.
오.
아, 좀 탐나긴 한다. 계정기속이라.
네. 부캐 주기도 좋고.
이건
들어가 들어가.
저게 뭐야?
내가 입찰 눌렀는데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다. 그럼 딱 좆됐다 생각하세요, 님들.
이거 맞아?
<laughs> 좀 물리신 것 같은데?
물리신 거가?
아.
들어가 들어가.
아니, 이거 무기는 굳이 먹을 이유가 있나요?
오, 맞네.
당연히 없죠.
5,000개.
파운틴이죠.
무기 맞네. 오케이.
앞잡이 달달하고 또 물리신 것 같은데 세인트님.
마이마 띠 마이마에서
버퍼는
네, 저거 먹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저 공명 반지 레벨 높은데 74.
공명을 먹어야 돼 저거.
저거 뭐야?
반지 레벨 개 높은데?
아, 그러네. 공명이 높네.
거기 선택할 수 있네.
저거 내 거다.
아, 진짜요?
어, 너무 너무 비싸.
올라간다.
네, 귀걸이 만렙해야 되다. 아.
고정 에픽이라 그런가?
그쵸, 이거는 그냥 먹일 수 있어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가지고 몰빵이 됐잖아요. 오케이.
오, 골든베릴 500개 5,000개 상자. 이거 5,000개다.
도박하실
가본다.
제가 미리 봤는데 이거 5,000개 나와요.
이 도박장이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너무 간 거 아니에요?
가자.
몰렸으면 손.
여기서 이제 5,000개 뽑으셔야 5,000개 뽑으셔야 이득이에요.
아니 딱 봐도 500개 상자인데 1,400개 사신다고?
바로 깝니다. 3,740개.
마이마.
오, 3. 아, 진짜요? 오, 많이 나왔네 그래도.
본전 치셨네.
마이마 몇 장이야 이거?
와, 저걸 본전을 칠 줄은 생각도 못했다.
아, 달다. 아, 뭐야? 한 번만 더?
아, 이거
아, 한 번만 더?
아, 분위기가 폭탄 돌리기 느낌이야. 경매가 아니라.
마이마 시장.
커스텀 옵션.
커스텀 이거는 진짜 못 참지.
이거 사유로 N정반이다.
아 근데 너무 랜덤, 깡 랜덤이라 이게 선택이 아니라.
제가 한번 까볼게요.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가 사기긴 했는데.
지금 누르시는 분들 지금 괜찮으신 거죠? 가고.
설마?
설마.
한번 보여주셔야죠.
아 이거 딱 못 쏘네. 아 이거.
아, 이거는
이게 깨랄 것 같긴
아니 존나 웃긴 게 한 번을 안 누르다가 딱 눌렀는데 그게 걸리냐.
진또기가 왔네.
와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이거 모르겠다.
계속 안 누르고 계셨는데.
2000부터 무섭다 그냥.
아 존나 웃기네.
아 이거 사고 싶은데.
아, 눌러요 그러면 사고 싶으시면.
장프로님 식사는 잡수십니까?
아이고 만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인사 올립니다. 불사판부인은 잘 돼가시는지 인사차 들렀습니다요.
아 태우님이시네. 아이고 태우님 감사합니다.
네.
아 저는 오늘 세팅 바꾸려고요. 무큐한 100만 개 준비하겠다.
이거는 선택 상자잖아. 원하는 부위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이거.
공명이잖아요.
이거는 못 참지. 눌러야지 눌러야지. 오 잠깐.
아니,
벌써 6,000태
바람잡이 성공.
갑분싸. <laughs> 아 이거 경매 입찰 누르는 사람 중에 필요해서 누른 사람이 없어 우리 공대. 존나 웃기네. <laughs> 누가 먼저 족대냐.
더 필요해야 돼.
오케이 stack up 해줘야 돼요.
전 320 갑니다.
달다.
와 75렙짜리 엄청 많이 나오네. 미쳤다.
오 이거 커스텀이다.
마늘 찍겠는데 오늘?
아 이거 반지, 아 이게 확률이 아니라 랜덤이구나. 안 되겠다.
아.
장진님 빨리 까줘요 커스텀.
아 한번 까볼게요. 나 근데 먹은 거 있나? 아 나 먹은 거 없다. <laughs> 품배금만 존나 먹었어.
아 미치겠다 진짜.
아 혹시 항아리 드신 분 까보시면 안 돼? 오 마땅한 본본. 오.
본본 좋지.
한번 까보시면 안 돼요 커스텀 항아리?
아 근데
와 71?
이거 떴어요. 딥다이버 워치.
맛있는데요 그냥?
아
딥다이버 워치. 오 이거 버퍼한테 좋나?
와 74렙 뭐야?
와 74렙.
와 저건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성장하고 나중에 할게요. 아이고.
개쩌는 거 먹었어요.
블루베리.
이게 뭐야?
아니 저건 왜 이렇게 레벨이 낮아?
뭐야 이거?
아니 저거
이게 뭐야?
와 75? 두 개?
75가 두 개.
아니
와.
곰님 거 레벨 봐. 씨 거의 이스핀즈인데?
아니 맨 밑에 거 대박인데요 저거? 뭐야?
어디?
이거 75.
뭐야 75 두 개네. 그러네.
와우.
와 옵션도 하나 좋은 거 나왔네. 중독 데미지 증가. 그럼 공대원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 본서 퍼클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네 들어보니까 저희가 가장 먼저 깼나봐요. 그럼 퍼서부터 오늘까지 일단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시간은 따로 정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